<clears throat> 지금 키를 받고 들어왔는데 복도가 아주 빨간 게, 색깔이 빨간 게 아주 야시시하네요. 예, 진짜 분위기가 요상합니다. 예. 303호. 예, 303호, 303호, 303호. 한번 열어볼까요? 열려있네? 열려있네요? 예. 아이고, 저거 뭐야? 뭐가 지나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예, 아우, 욕실이 뭐, 아직 욕실이 아주 넓습니다. 여기 보니까. 예, 아니, 욕실이 넓죠? 아유, 널찍하네. 응? 그리고, 어디 봅시다. 지금 이 화면을 좀 돌려야 될 것 같은데요. 응? 돌릴 수 없나? 자, 이렇게 에어컨이 있고, 커피 이렇게 쌍으로 하나씩 먹을 수 있게 해놓고, TV, 대형 TV가 있으면서 와이파이가 된다고 하니까 일단 그 노트북으로 컴퓨터를 한번 켜보겠습니다. 예. 예. 뭐 여기 제가 그냥 뭐 놀러 온 건 아니고요. 아주 뭐 작업 좀 하려고 좀 부득이하게 이 모텔에 들어왔네요. 예. 아유, 간만에 샤워도 하고. 예, 그러면 내부 시설은 이렇게 완강기까지 이렇게 3층이라서 완강기 그 묶는 곳까지 다 있네요. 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이제.